<clears throat> 제가 지금부터 한 2년 전인가 뉴질랜드에서 오신 목사님 하나님 마음학교라는 그 사역을 하시는 분의 그 집회에 해운대에서 하는데 그 집회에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그 가운데서 뉴질랜드의 강사보다는 미국에서 오신 강사분이 좀 은혜가 되는 것을 제가 좀 느꼈습니다. 그분이 첫 마디에 뭘 하느냐 하면은 50대 자기가 초반에 여러 교회를 이렇게 목회하시다가 한 100명 조금 넘는 시골 교회에서 사역하다가 교회가 좀 어렵고 해서 교회를 그만두고 뉴질랜드에 있는 아버지 마음 학교를 등록하고 영과 육을 좀 새롭게 하기 위해서 그곳에 간 스토리를 이야기를 하는데, 비행기 안에서 이제 생각을 합니다. 사역지도 없고 그러면 반드시 거쳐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어느 나라에서 왔습니까? 물으면 예, 미국에서 왔습니다. 교회는 어느 교회입니까? 무슨 <laughs> 교회입니까? 교회가 없는 겁니다. 교회가 없으니까 이 참 마음도 힘들고 뭐라고 이야기해야 되나 고민을 하고 비행기 안에서 이제 미국에서 뉴질랜드 가는 비행기 안에서 고민을 하는데 주님이 말씀하신 게 있습니다. 오늘 이 장면입니다. 이 장면을 딱 떠올리면서 사랑하는 아들 아니냐. 너는 나의 사랑하는 아들이다. 그것이 제일 중요하지. 목사냐, 직분자냐, 교회가 얼마나 크냐, 교회 지금 사역을 잠시 쉬고 있느냐, 왜 여기에 고민하느냐. 제가 큰 은혜를 받았습니다. 우리는 항상 직분을 먼저 내세웁니다. 사역하는 데가 필요한 것이지 직분이 우리의 정체성은 아닙니다. 아멘입니까?
네.
우리의 정체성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아들이다. 왜냐? 예수님이 세례받는 장면을 볼 때 어떤 내용이 나오느냐? 15절에 보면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다. 예수님이 세례받으신 이유가 무엇이 있습니까?
그렇지만 하나님의 의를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의 공의와 의를 이루기 위해서 예수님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래서 낮고 낮은 이 인간 세상에 오셔서 친히 낮은 자리에서 세례를 받으시는 이유가 무엇인가? 하나님의 의를 이룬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구원의 역사를 이루시는 것 아닙니까? 그러므로 예수님에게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는데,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다. 뜻이 무엇입니까? 이 예수님에게 하신 하나님의 음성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그 말씀하신 또 음성 들려주신 그 음성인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이고 내 사랑하는 아들이고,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아들이다.
하나님의 아들이다.
사랑하는 아들이다.
사랑하는 아들이다.
이것이 우리의 정체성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됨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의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친히 세례를 받으신 모든 것은 하나님의 음성, 내 사랑하는 아들, 우리에게 또 하나님의, 우리는 아들이, 하나님의 딸, 하나님의 자녀, 이것이 우리의 가장 아름다운 정체성입니다. 그러면 이 아들 속에는 무엇이 포함되어 있느냐? 아버지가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따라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최고의 선물은 하나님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이죠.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11장에 보면 제자가 예수님에게 이렇게 질문합니다. 세례 요한으로 따르는 제자들이 많았습니다. 기도를 가르쳐 주었다고 합니다. 그러니 기도를 세례 요한이 가르쳐 준 것처럼 우리에게도 예수님 기도 좀 가르쳐 주세요. 이렇게 질문하고 여쭈어 보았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신 것이 무엇입니까? 너희는 아버지께 이렇게 기도하라고 아버지를 소개한 것입니다. 주기도문보다 더 앞선 것이 무엇인가? 바로 아버지를 소개한 거죠. 아버지께 기도하라. 아버지. 그 시대는요, 하나님을 아버지라 표현은 못하는 시대 아닙니까? 거룩하신 하나님 어떻게 간단하게 아버지라고 한마디로 정의합니까? 그래서 아버지께 기도하라. 그래서 우리는 사랑하는 아들이라는 이 정체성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가 되신다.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서 아버지라고 감히 부를 수 있는 이 축복을 받은 것입니다.
저는 81년도 8월 2일 날 수영로 교회라고 하는 그곳에 목사님이 이렇게 불러서 제가 교회 전도사로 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몇 년을 있으면서 수많은 목사님의 사역과 간증을 들었습니다. 그 간증 몇 가지를 제가 간단하게 소개하겠습니다. 제 기억으로는 1941년생으로 지금 알고 있고, 얼마 전에 사역 70년, 70세 정년 이후에 10년 만에 또 책이 하나 나왔어요. 책을 제가 사보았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한 81세 정도 되니 41년생 아니겠나 만으로. 그렇게 80세가 되시면은 41년생 같으면 그 시대가 가장 어려운 시대 아니에요. 그래서 아버님은 계시지 않고, 이제 목사님 말씀은 우리 아버님은 계시지 않고 어머니는 무능하고 생활력이 도통 없다는 거죠. 학교를 안 보냈답니다. 초등학교를. 그래서 이 정필도 목사님이 근데 길거리에 돌아다니는 거예요. 그러다 어느 친척이 집을 방문하셨는데 길거리를 지나가니까 정필도 목사님 이렇게 길거리에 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집에 가서 왜 아이를 길거리에 이렇게 두고 왜 학교를 안 보내느냐 하니까 돈도 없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가지고 그러면 호통을 치고 애 공부를 안 시키고 초등학교를 안 보냈다. 목사님이 아픈 과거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얼마를 안 보냈느냐? 2년을 안 보냈어. 다른 아이들은 학교를 가는데 그 엄마는 무능하고 하나도 생활력도 없고, 그래서 그 친척의 도움을 받아서 이제 학교 들어가는 거. 그래서 이제 생활하다가 친구 전도를 받아가지고, 근데 자기 친구 형이 참 대단한 친구예요. 대단한 형님인데 그 데리고 다니면서 막 기도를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그 다리 밑에서 막 기도. 목사님이 제일 중요한 게 성령이 불 받았다고, 초등학교 6학년 때 불 받았다는 그 대학생, 서울대학 다니는 그 형님하고 자기 친구하고 이렇게 막 다니다가 막 기도하다가 그 형이 그렇게 인도를 잘, 그러니까 그걸 불 받았다 하잖아요. 그러니까 머리가 막 명석해지고 경기중학교, 경기고등학교, 서울대학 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하나님이 지혜를 주셨죠. 여러분, 2년 동안 초등학교를 못 갔으니까 아픔이 얼마나 크겠습니까? 그 무능한 어머니, 아버지가 안 계시고, 그러니까 이 목사님에게 찾아온 하나님의 은혜는 뭐냐? 하나님의 아버지가 계신다. 나를 인도하시고 <clears throat> 책임져 주시는 우리 아버님이 계신다. 그래서 기도 열심히 하고, 그거 외에는 대책이 없으니까.
그래서 서울대학 들어가시고 이제 군목 시험 쳐서 합격을 합니다. 근데 군목을 통과하려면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은 신체 검사할 때 눈이 나쁘니까 이 눈에 걸릴 가능성이 많아요. 공군 군목이니까 특히 얼마나 이 눈 시력이 중요하겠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 내가 다른 건 다 괜찮은데 이 시력에 의해서 내가 떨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기도를 하나님 아버지께 얼마나 기도했겠어요? 열심히 기도하니까요. <laughs> 무슨 일이 벌어진지 압니까? 바로 자기 앞에서 정전이 됐네. 정전이. <laughs> 신체 검사하다가 정전이 있을 수가 없는 일이잖아요. 그 책임자가 난리가 날 겁니다. 그러니까 한참 동안 정전되니까 소동이 난 거죠. 그래 이제 불이 왔습니다. 불이 왔는데 이제 시간이 너무 지체되니까 이거 위험하잖아요. 빨리빨리 마쳐야 되니까. 그래가지고 이제 목사님 이제 딱 검사하려니까 바로 통과, 통과. <laughs> 그래서 이제 드디어 군목이 되었습니다. 군목되니까 가슴에 불이 붙는 거예요. 복음화를 해야 되겠다. 그래서 간식과 커피, 마실 음료 준비해가지고 밤중에 초소에 근무하는 이 최고 힘든 그 군인들을 찾아가요. 찾아가니까 문제가 생겼어요. 이번에 온 군목은 밤마다 돌아다니니까, 밤마다. <laughs> 밤마다 돌아다니까 이 추적을 한 겁니다. 도대체 무슨 일을 하는데 이 밤에, 야밤에 이렇게 돌아다니고 초소에 다니냐. 뒷조사를 한 거예요. 초소에 가서 군인에게 물어봅니다. 와서 뭐라고 하더냐. 사상 이상한 교육도 할 수도 있고 이상한 말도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물어보니까 아닙니다. 위로하러 왔습니다. 간식을 주었습니다. 따뜻한 커피를 주셨습니다. 이제 그렇게 하면서 이제 이야기를 하는데 그 돈이 얼마나 많이 들겠습니까? 그러면서 이제 쭉 이야기하니까 제일 높은 사령관에게 보고가 됐어요. 사령관이 야, 이런 군인이 어디 있나. 군목이 적당히 하다가 제대하는데 이런 군목이 어디 있나. 그래 불러가지고 어떻게 하면 좋겠나. 그러니까 저의 소원은 전 장병 교회 나오는 것이고 전 장병 세례 주는 겁니다. 세례. 오늘 세례식 아닙니까? 세례 주는 겁니다. 이러니까 그래, 이렇게 열심히 하고 사비를 들여서 그 밤에 잠도 안 자고 그렇게 하네.
그래서 군인들에게 명령 내렸습니다. 군인은 다 명령에 죽고 사니까 전 장병 다 주일날 교회 나오라. 그래 불교고 뭐가 없어요. 불교 그때는 종교적인 그런 부분을 말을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말 안 들으면은 막 때리는 그런 시대니까. 그래가지고 전 상병 나오고 세례식을 다 거행했어요. 세례식 거행하니까 얼마나 분위기가 더 좋습니까? 사령관은 더 좋죠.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소원이 또 뭐냐 물었어요. 물으니까 부산에 있는 부대에 가고 싶습니다. 마음에 이제 목사님이 부산에 대한 마음이 품어진 거예요. 그래서 부산으로 그분이 발령을 내줍니다. 내어주니까 부산의 부정교에서 야, 저렇게 훌륭한 분이 왔으니 우리가 같이 사역하자. 그래 협동 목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부산에 오게 되는 거예요. 부산에 오게 되니까 지금은 없어졌습니다. 성창기업이라고 수영에 엄청난 그 기업이 있습니다. 성창기업이 지금 어떻게 사업이 바뀌었느냐. 부산 외국어대학으로 그분들이 모든 게 이제 성창기업이 안 되겠다 싶으니까 교육사업으로 그렇게, 그리고 외국어대학이 지금 생긴 거 아닙니까? 초랑교회 장로님이십니다. 그 장로님 보니까 이 목사님이 너무 훌륭하고 경건하고 좋으니까 수영 로타리에 땅을, 그 금사라기 땅을 사서 교회를 짓고 여기서 목회하십시오 해서, 그래서 탄생된 게 수영도 교회입니다. 제가 지금 무슨 이야기 하는지 압니까? 그분은 아버님이 계시지 않습니다. 그래서 나는 하나님 아버지를 만났다는 것이죠. 나에게는 하나님 아버지가 계십니다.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하라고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그대로 기도 외에는 해답이 없다. 그래서 가는 곳마다 기도하고 기도하니 하나님 아버지가 길을 열어주시는 것이죠. 저는 그 사역을 이렇게 보고 느끼면서 정말 그렇게 하나님 의지하는 분을 내가 처음 봤어요. 그건 저뿐 아닙니다. 아주 좀 훌륭한 그런 이제 권사님들 제 앞에서 그런 이야기했어요. 이거 탁월하다, 탁월해. 목사님 이전에 하나님 아버지를 신뢰하는 그 믿음은 탁월하다고 했어요. 아멘입니까? 이 목사 이전에 한 분의 성도로서 볼 때는 이 하나님 아버지를 믿는 아버지 이름을 의지하는 것은 탁월하다고 해요. 탁월하다고. 저는 마음이 막 초등학교도 다니지, 그때 국민학교 아닙니까? 다니지도 못하고 길거리에서 다 했던 2년의 세월을 보내. 무능한 어머니.
아버님 계시지 않고 앞날이 너무너무 캄캄한데 한 걸음 한 걸음 인도해 주셔서 여기까지 이르게 되었다고 간증하시는 내용들을 쭉 종합해 볼 때 우리는 오늘 세례받을 때에 세례식을 할 때 또 우리가 무슨 마음을 가져야 되느냐. 우리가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다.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예수님 들려주셨던 그 음성이 오늘 이 시간도 우리도 겸허하게 다 같이 첫사랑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야 되는 것입니다. 이게 우리의 정체성입니다. 잘못하면 우리는 뭐 처음부터 지금 직분론으로, 이건 사역에 필요한 직분이지. 하나님과 나와 관계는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 되신다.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그러니까 책임져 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공급해 주시는 내 아버지가 계신다. 이것보다 더 신실한 신앙 고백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두 번째입니다. 여기 보면은 성령님이 나옵니다. 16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아. 예수님에게 임하셨습니다. 성령님이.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의를 이루기 위해서 예수님이 세례받으셨는데 우리에게 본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주님과 연합하면 누가 역사하시느냐? 성령님이 계속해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신다 그 말이에요. 그러면 성령님은 어떤 분이냐? 요한복음 14장부터 16장까지 계속해서 나오는 내용이 따라합시다. 성령님은 진리의 영이다.
성령님은 진리의 영이다.
성령님은 딱 한마디로 말씀하면 진리의 영이에요. 그리고 예수님께 친히 말씀하십니다. 내 것을 가지고 말씀한다. 성령님이 마음대로 해석하지 않습니다. 이미 주어진 말씀을 해석해 주시는 것이죠. 우리가 지각이 깨어나지 못하니까 성령님이 역사하셔서 이 말씀의 진리를 깨닫게 하시고 알게 하시고 감동으로 역사해서 이 말씀에 순종할 때에 30배, 60배, 100배 열매 맺도록 성령님이 역사하시는 것이죠. 우리가 이 오늘 거룩한 세례식에 다 함께 겸허하게 참여합니다. 이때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게 바로 성령님이 임재하신다는 것이에요. 지금까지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은 성령님이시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할 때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함께 기도하시는 분이 성령님이라고 됩니다. 우리를 위해서 가장 아름다운 좋은 것을 예비하신 분이 누구신가? 성령님으로 알게 하신다고 되어 있어요. 하나님이 내 인생에 가장 아름다운 것을 예비해 놓으셨다. 알게 하시는 분은 성령님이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의 뜻을 깨닫기 위해서 성령님의 그 도우심과 지혜가 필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갈 바를 알지 못할 때 말씀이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에 빛이 되도록 인도해 주시고 좋은 밭이 되어서 30배, 60배, 100배 열매 맺도록 은혜를 주시는 그 성령님이 해석해 주시고 깨닫게 하시는 역사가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맺습니다. 내 사랑하는 아들, 이것이 우리의 정체성, 하나님과 관계 속에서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하나님의 아들과 딸이다. 하나님의 자녀다. 그리고 내가 아들 된 것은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보혈 공로로 이렇게 인정을 받았는데 나에게는 하나님 아버지가 계시다. 아버지가 나를 보호하시고 책임져 주시고 공급해 주시고 천국 가는 그날까지 반드시 함께 하시고 영광스러운 나라로 인도하실 것이다. 그리고 반드시 성령님이 역사하신다. 우리에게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기도하게 하시고 진리의 영으로 인도를 받을 수 있도록 해석해 주시고 깨닫게 하시는 놀라운 은혜가 임하고요. 그런 역사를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거룩한 세례식에 우리 모두 참여합니다. 우리 마음을 다시 한번 주님께로 집중하시고 아버지가 계심을 우리는 다 함께 찬양하는 것입니다. 성령님의 역사하심을 우리는 믿는 것입니다. 세례식 하면 되죠. 세례식은 순서가 있습니다. 첫째, 먼저 서약을 하겠습니다. 서약, 그 다음에 기도, 그 다음에 세례식, 그 다음에 공포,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 자리에서 일어나 받아가세요. 예. 우리 정윤수 성도님 서약을 하는데 여기 우리 목사님께서 참 친절하게 <laughs> 서약 예식서를 저에게 주셔서 이제 부담 없이 하게 되었습니다. 오른손을 반쯤 뜨시고 이제 예라고 대답하시면 되겠는데 네 가지를 질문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죄인인 것과 그 진노를 면치 못할 줄을 알고 그의 크신 자비하심으로 구원받는 것 외에 소망이 없는 줄을 믿기로 서약하십니까?
네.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 되심과 죄인의 구주가 되신 줄 믿으며 복음에 말한 바와 같이 구원하실 이는 오직 예수뿐인 것을 믿고 그만 의지하기로 서약하십니까?
네.
예, 성령의 은혜만 의지하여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는 자가 되고 모든 죄악을 버리고 그의 가르침과 본을 따라 살기로 서약하십니까?
네.
네, 이제 끝으로 한 번만 더 서약합니다. 교회의 관할과 치리에 복종하고 교회의 덕과 화평을 이루는 일에 힘쓰며 교인된 의무와 권리를 바르게 행사하기로 서약하십니까?
네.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영원하신 경륜으로 오늘 정윤수 성도에게 세례하는 은총을 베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사는 날 동안 하나님의 나라와 복음의 증인으로서 충성하게 하시고 교회의 덕을 세우며 거룩한 생활을 하게 하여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어떠한 고난과 인생의 역경을 만날지라도 믿음으로 인내하고 승리하게 하옵소서. 우리 정윤수 성도님에게 남다른 지혜와 총명영을 부어주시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아름답게 헌신할 수 있도록 각양 은사와 능력을 쏟아 부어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영화롭게 하기 위해서 기도하고 아버지 이름을 부를 때마다 크고 놀라우신 역사를 베풀어 주셔서 모든 사람에게 여호와의 영광을 드러내도록 크신 은총 베풀어 주시고 또 가족과 주변의 모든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의 놀라운 은혜를 전할 수 있도록 크고 비밀한 은총 베풀어 주시옵소서. 늘 건강케 하시고 주변의 모든 사람에게 이 축복이 흘러 넘치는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아들 정윤수 성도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다 같이 아멘 합시다. 아멘.
아멘.
세례증서 수여할까요? 예. 우리 세례증서 수여하겠습니다. 다 같이 박수로 다 같이 격려합시다. 예, 공포하겠습니다. 정윤수 씨는 대한예수교 장로회 쁄라교회의 세례교인이 된 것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공포하노라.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우리 정윤수 성도님께서 오늘 우리 쁄라교회의 1호 세례 교인 되심을 감사하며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의미에서 우리 김정훈 집사님과 함께 사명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겠습니다.